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팔십육 면쯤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아, 누군가 우리에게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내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뭘 이야기하실 건가요? 기도 많이 해야 된다. 성경 많이 읽어야 된다. 예배에 잘 참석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뭐 등등. 사실 뭐 중요한 것을 뽑으라고 말하기도 미안할 만큼 사실 중요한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할 게 무엇일까요? 사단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위해 우리를 공격할까요? 아마도 사단이 가장 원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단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릴 수만 있다면 사단은 우리에게 무슨 짓이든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돈이 많아져서 하나님과 멀어질 것 같으면 아마도 돈이 많아지게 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고난을 줘서 이 사람이 고난을 겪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다면 사단은 그 사람에게 고난을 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를 주면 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날 것 같다면 명예를 줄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단의 유혹이나 어떤 고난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연합을 통해 은혜와 기쁨, 또한 사랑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위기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혹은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에도 우리는 가장 먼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성경의 내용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략히 살펴보자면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부패하였고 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고 이제 죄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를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통해, 그 약속을 통해 우리와 관계를 맺으셨고 또한 이어가셨습니다. 아담 때도 그랬고 모세, 아브라함, 다윗, 새 언약, 그 언약들을 통해 사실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맺으신 거지만 그것은 엄밀히 따지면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와 계속해서 관계를 맺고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결국 이 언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곧 우리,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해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해 끊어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관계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결국 생각해보면 우리가 신앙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무엇을 하든지 사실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점점 잘 되고 성공하고 흔히 말하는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만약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지고 멀어진다면 그것은 잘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실패하고 어렵고 고난을 겪고 힘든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고 있는 거라면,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찾는다면 그것은 잘 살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고 있다, 없다 라고 판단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를 염두에 두고 요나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요나서 앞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시기 위해 부르십니다. 니느웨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피해 도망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도망간 선지자였습니다. 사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스피커라는 표현을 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다라는 것만으로 그의 존재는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으면 그 선지자는 더 이상 필요한 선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다른 선지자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를 죽인다 한들 아무런 상관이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요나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선지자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능력면에서 더 괜찮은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니느웨보다 이 요나에게 더 관심과 노력을 쏟아부으십니다. 니느웨라는 큰 성읍을 위해 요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요나를 위해 이 니느웨라는 성읍을 사용하시는 것 같이 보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요나에게 있습니다. 그렇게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가기 위해 욥바로 내려갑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찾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지나갈 일일 수 있겠지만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 무슨 배의 시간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배의 시간을 맞춰서 출발하고 도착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욥바로 간다고 해도 바로 배를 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짧게는 며칠, 일주일, 길게는 몇 달을 기다려야 이 배를 탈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내려가자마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 겁니다. 여기서 만났다라는 표현이 더 와닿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만나야지 갈 수 있는 겁니다. 만나지 못하면 기다려야 했던 것이죠. 아마 요나는 일이 잘 풀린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오, 이게 웬일이야. 바로 도망갈 수 있겠군. 그리고 배를 탔을 겁니다. 이대로 다시스에 도착하면, 여기서 더 뭐 다시스로 가서 어디로 가야겠지라고 말을 하지 않는 걸 보면 다시스로 가게 된다면 요나는 니느웨로 안 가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다시스로 가기만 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이 나에게 가라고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요나의 착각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요나의 계획보다 더 크신 계획으로 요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요나는 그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떠한 계획이 있으신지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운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 따지자면 그 누구보다 가까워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니까요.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집니다. 삼 절에 보면 여기 표현들이 나오는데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오 절에 보면 배 밑층에 내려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에는 삼 절 마지막에 보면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지금 이 세 개의 단어가 똑같은 뜻으로, 똑같은 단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간 게 계속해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다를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 표현 모두 같은 단어로 되어 있는데 요나는 점점 점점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던 것입니다. 이는 요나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멀어지고 있는 상태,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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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상태였습니다. 폭풍이 일어나 배가 침몰할 상황인데도 사실 그것을 모르고 요나는 잠을 자고 있었던 것 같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떠난 자신의 상황, 배가 침몰하듯 요나의 신앙과 믿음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 속에도 요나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마음은, 마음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뎌지면 가장 티가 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죄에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요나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또한 하나님을 피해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기의 의를 주장하며 하나님이 틀렸다고 생각하기까지 합니다. 오늘 말씀의 요나를 보면 모두가 배가 침몰할 위기에서 살기 위해 발버둥 칩니다. 물건들을 던지고 배를 가볍게 하고 있는데 요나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보면 좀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폭풍을 만난, 만났는데 잠을 잘 수가 있을까요? 제가 대학교 때 그 이제 수학, 수학여행이 아니죠. 졸업여행을 제주도로 가게 되는데 그날 그 기후가 좋지 않아서 이제 비행기가 다 결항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는 여행을 계획하고 여행사를 끼고 간 것이기 때문에 여행사에서 급하게 인천에서 배를 이제 예매해 주었고 배를 타고 이제 제주도에 갔습니다. 한 저녁 한 여덟 시쯤 배를 타고 가는데 이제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가는데 배가 이 그 큰 배가 엄청 큰 배였는데 그 큰 배가 점프를 뛰더라고요. 이렇게 쭉 뛰는데 저희가 자고 있었는데 잠이 그냥 깨더라고요. 잠을 잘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절대로 그 안에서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현 시대에 타는 배도 그런데 당시 나무로 만든 배를 타고 가는 요나였는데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가능한 경우가 거의 없지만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 요나는 잠을 잘 수 있었을까요?
폭풍을 만난 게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하는 경우에 잘 수 있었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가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거 시키지 마세요. 난 절대로 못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라는 마음이 있었으면 잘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이대로 나는 죽겠구나. 그래, 잠이나 자자. 자고 일어나면 죽었겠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요나는 그 배를 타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육 절에 보시면 오히려 선장이 그를 깨웁니다. 넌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라고 지금 깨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너의 신께 구해라. 혹시 우리를 살려줄 줄 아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상황이 얼마나 급박하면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야, 너 혹시 신을 믿고 있느냐? 너가 혹시 신을 믿느냐? 너 종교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우리 시대로 말하면 넌 지금 종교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네가 믿고 있는 신께 좀 구해라. 혹시 우리를 살려줄 수도 있지 않느냐? 사실 이 선장도 믿고 있는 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께 구했겠죠. 모든 사람이 각자의 신들에게 구하고 있으면서 자기가 믿는 신뿐만 아니라 다른 신에게도 구하는 상황인 겁니다. 야, 좀 너도 좀 구해봐. 그 많은 신들 중에 우리를 구원할 신이 없겠느냐? 지금 상황이 이렇게 급박하니까 좀 너의 신에게 우리 능력을 좀 구해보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선장이 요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곧 이제 배가 침몰할 상황이고 죽기 직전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아무런 행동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자가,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 위기 속에 기도하고 있지 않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죽을 위기에서 기도조차 하지 않는 요나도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듯 자기 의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면 죽음도 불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나는 지금 자기 의에 사로잡혀 니느웨로 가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확신하고 하나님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노력에도 상황이 나아지질 않자 그들은 제비를 뽑기로 합니다. 제비를 뽑으면서 하는 말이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알아보자라고 합니다. 이 상황을 보면 여러분, 이 폭풍이요, 흔한 폭풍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 배를 타고 다니던 사람들은요, 수년, 뭐 수십 년간 배를 타고 다녔을 겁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폭풍들을 만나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이제 다니던 뱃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이 재앙이 누구에게로부터 왔느냐 알아보자라고 말했다라는 것은 지금 이 폭풍이 흔히 우리가 쉽게 말하면 딱 봐도 지금 그냥 평범한 폭풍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딱 봐도 이거는 이건 재앙이 아니면, 누군가 내린 재앙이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폭풍인 겁니다. 그동안 만나보지 못했던. 그러니 제비를 뽑았겠죠. 마지막 수단으로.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좀 영화로 그려보자면 죽기 직전에 지금 제비를 뽑고 있는 겁니다. 말이 안 되죠. 우리가 그냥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읽히지만 영화를 보고 있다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죽기 일보 직전에 제비를 뽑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건가요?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요나는 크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요나가 제, 제비에 이제 뽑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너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 어느 나라 사람이냐? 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번 더 놀라게 됩니다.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여러분, 고백만 보자면 굉장히 신앙이 좋은 고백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요나의 행동은요, 이 고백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지금 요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전혀 믿고 있지 않고 전혀 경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고 있음을 밝힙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데 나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어. 이 재앙 나 때문이야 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 보면 지금 이 요나의 고백은, 이 요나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이 이야기를 들은 주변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사실상 요나가 가장 두려워하고 있어야 하는데 요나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넌 도대체 무슨 생각이냐? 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느냐? 라고 묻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는 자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배에 타고 있던 이방인들과 요나의 모습을 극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 기도하고 있는 이방인들, 반대로 배 밑에 내려가 잠을 자고 있는 이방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말하지만 전혀 두려워하고 있지 않은 요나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보여줍니다.
지금 이 요나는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방인, 특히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있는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싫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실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뭐 가는 게 싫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실 것이기 때문에 가기 싫은 겁니다. 이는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그러니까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 싫었던 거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용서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기 싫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나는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지금 요나의 고백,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라는 고백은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밝힐 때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는요, 정확하게 분명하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요나의 삶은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지금 내려가고 내려간 요나는요, 자신의 의를 주장하며 말뿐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보고 그것이 옳고 그르냐가 아니라 지금 자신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살펴봐야 하는데 지금 요나는 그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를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 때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바로 욥바로 내려갔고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고 배에 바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었고 고백하고 있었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자신의 의를 충족시키려고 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배에서 폭풍을 만났을 때, 선장이 그를 깨워 기도하라고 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했을 때 요나는 돌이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였습니다. 폭풍을 만났을 때 너가 지금 이 위기를 통해, 우리는 보통 위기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것처럼 요나에게도 이것은 기회였습니다. 죽을 위기에 맞았을 때, 아, 내가 무언가, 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으니까 이렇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었고, 선장이 그를 깨워 너가 믿는 신께 기도해라 라고 했을 때도, 아, 나 기도하기 싫은데, 난 도망가고 있는데, 아, 하나님의 말씀인가 보다, 기도하자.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늘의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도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면 그는 돌이켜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요나는 참 바보 같다, 어떻게 저러냐 라고 쉽게 비난할 수 있지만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린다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고 고백하고 있으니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이 잘 풀린다고, 내가 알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믿음은 삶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함으로 혹은 무언가를 하고 어떠한 위대한 일을 해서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의 태도, 방향, 가치관, 행동들까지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삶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때 내가 무엇을 했는가 혹은 내가 무엇을 안 하고 있는가를 돌아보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쉽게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이 내가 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소홀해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돌아보십니까? 내가 요즘 기도를 잘 하고 있나? 내가 요즘 말씀을 잘 보고 있나? 내가 요즘 예배에 잘 참석하고 있나?
라는 것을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보통은 그렇게 신앙을 점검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요, 점검해야 할 것은요, 나는 오늘 감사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고 있는가? 나는 고난 중에 기뻐하고 있는가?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내 삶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뿐인 신앙, 내 의로 가득 찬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한 삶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아내는, 또한 그렇게 증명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안 하고 있고 무엇을 하고 있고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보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증명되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